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혜비입니다. 오늘은 수식값의 결과 표시된 오류값을 IFERROR함수를 이용해서 하이픈으로 대체해 보겠습니다. 지점별 매출표가 있습니다. 1월에 대한 2월의 성장률 계산해 보겠습니다. D4셀에 커서를 놓고 equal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C4/B4 엔터 칩니다. 전월 비율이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계산합니다. 미확정 부분에는 오류 표시가 떴습니다. 오류 표시 대신에 하이픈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냥 하이픈을 입력하게 되면 이 셀에 수식이 입력되어 있다 보니까 하이픈이 제대로 입력이 안 됩니다. 그래서 IFERROR함수를 이용해서 하이픈으로 대체해 보겠습니다. equal 합니다. IFERROR함수 불러옵니다. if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error 클릭하면 IFERROR함수 불러왔습니다. 첫 번째 들어갈 인수는 CO 슬래시 B4, 그 다음에 쉼표로 구분합니다. 하이픈 입력합니다. 특수 문자는 앞뒤로 쌍따옴표를 찍어줘야 하니까 하이픈 앞뒤로 쌍따옴표 찍어줍니다. 그리고 괄호 입력합니다. 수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엔터 칩니다. 하이픈이 입력되었죠? 그럼 앞에 있는 점 오류 무시 눌러서 없애주고요. 오른쪽 정렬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밑에 미확정이 있는데요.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겨주면 하이픈이 입력이 됩니다. 지점별 매출표에는 오류 표시를 하이픈으로 대체해봤습니다. 나중에 미확정 금액을 입력해주면 자동으로 하이픈 대신에 전월 비율이 계산이 되어서 입력이 됩니다. IFERROR함수를 이용해서 오류 대신에 원하는 문자로 대체 입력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